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그 세부 부부 behind story 여섯 번째 이야기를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얘네들이 사는 세부섬에 이십 년 만에 최악의 태풍이 몰려왔습니다. 세부는 그 앞쪽에 굉장히 많은 조그만 섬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섬들이 태풍을 다 막아주는데, 이번 태풍은 너무 아주 강한 태풍이 돼가지고 세부 섬을 강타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나무가 뽑히고 집이 무너지고 지붕이 날아가고, 루카스하고 세이가 사는 곳에는 방까지 바닷물이 들어차서 정말 아찔한 그런 순간을 맞이하기도 했습니다.
앞에 벌써 물바다다. 우리 앞에 잔디밭. 어. 와, 야, 이거 보이려나? 아. 야, 망했다, 망했다. 야, 이거는 물 못 뺀다.
태풍이 휩쓸고 간 다음에 아, 루카스하고 지순이가 그 지순네 집을 방문을 하게 됩니다. 그 가는 길이, 길이 끊어지고 다리가 끊어지고 그런 것을 무릅쓰고 몇 시간에 걸쳐서 지순네 집에 도착을 합니다.
아. 옷은? 어, 옷은. 어, maybe okay라.
예.
근데 many some.
아니,
Naa diri natulog. Ang okay ra man.
지순네 집에도 태풍이 몰아쳐서 지붕이 다 날아가고 결국 니카가 그 비닐포대 그것을 이불 삼아서 잠들어 있는 모습이 루카스의 영상에 잡히게 됩니다.
Daghan mga mas ang ilang kirot na bata patay.
나무가 쓰러졌구나. 마마, 이거 트리?
Dili magdugay na kay bigay naman diri ah.
니까 럼럼?
Asa kuya nimo? Okay ra mo dire? Ha?
원래 루카스의 계획은 지순네 집을 지어주는 것이 아니었었고 그 태풍에 날아간 그 지붕 그리고 옆 벽면 뭐 요 정도 그 정도를 이제 수리를 해주려고 마음을 먹었던 거죠. 니카가 그 비닐 포장 천막이죠. 그거를 덮고 자는 것을 여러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보셨고 또 집이 무너져 나가서 당장 들어가서 기거할 곳이 없기 때문에 그때 비로소 이제 이 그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발벗고 나선 거죠. 그렇게 이제 그 구독자님들이 발벗고 나서서 뭐 후원을 해줄 테니까 집을 지어줘라, 또 후원 계좌를 열어줘라, 뭐 댓글에 보통 그 난리가 아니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루카스에게 건의를 했죠. 애야, 그 구독자들이 저렇게 집을 지어주자고 후원을 하겠다는데 너 계좌 좀 한번 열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루카스가 하는 말이, 아버지 그거 후원 잘못 받으면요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요. 아버지 저는 그거 아 힘들 것 같아서 못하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아니 얘야, 그 후원자들께서 좋은 마음으로 그 후원을 해가지고 지순네 집 무너진 거를 좀 고쳐주자고 하는데 어째 그걸 안 된다 그러냐 그랬더니, 아버지, 아버지는 이 유튜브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그거 후원 그 몇 번 잘못 받아놓으면 정말 이 유튜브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심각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루카스가 처음에 후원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 지순네 식구들이 어디 갈 데 올 데가 없었잖아요.
돼지 그 저 돈삭 그거 하나 있었는데 거기서 사람이 기거할 수는 없으니까 아마 루카스가 용기를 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후원을 받기로 이제 작정을 했죠. 대신에 후원을 받는 그 조건이 까다로웠었습니다. 일 인당 일 구좌, 일 구좌에 만 원, 그 더 이상은 아, 후원을 받지 않겠다. 그런 조건을 내걸어서 결국은 이제 이십사 시간만 계좌를 여는 걸로 해가지고 후원을 이제 받게 된 거죠. 그것이 너무나 놀라운 결과를 일으키게 된 겁니다. 사실 루카스도 후원을 받기로 결정을 하고 그 계좌를 이십사 시간 열었을 때 아마 크게 기대를 안 했을 겁니다. 한 몇백만 원 정도는 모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결과가 나중에 참 이상하게 <laughs> 되돌아간 거죠. 어마어마한 액수가 모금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루카스하고 세이가 점점 더 큰 부담감을 갖게 됐던 거죠.
일주일 정도를 계속 후원금 계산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인터넷이 자꾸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은행에 그 계좌를 계속 봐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튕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오래 걸렸다고 했는데 두둔 두둔.
두두둔. 두두둔.
<laughs> 아 근데 좀 걱정이 걱정도 되고.
저도 걱정이 좀. 여보 먼저 보세요.